이천팔 년 이월 진흥원이 문을 열며 새로운 평생학습 시대가 시작됐고, 이천십 년 시월 평생학습 계좌제 전국 개통, 이천십일 년 이월 전국학부모지원센터 출범, 이천십이 년 오월 중앙다문화교육센터 운영 시작, 이천십사 년 십이월 국가평생학습 포털 늘배움 개통, 이천십오 년 시월 한국형 온라인 공개 강좌 K-MOOC 서비스 개시, 이천십육 년 이월 국가문해교육센터 설치, 이천십칠 년 시월 한국형 나노 디그리 매치업 프로그램 운영, 이천십팔 년 삼월 평생교육 이용권 도입, 이천이십일 년 팔월 K-MOOC 제이티비씨 차이나는 클래스, K-MOOC EBS 위대한 수업 그레이트 마인즈 방영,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온국민 평생배움터 구축.